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노은혜입니다. 오늘은 산후회복 필라테스 이 탄 같이 운동해보려고 하는데요. 일 탄보다는 스트레칭이 조금 포함된 운동이고요. 바로 운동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목 스트레칭 먼저 할 거고요. 왼손을 쭉 들어서 귀를 감싼다는 느낌으로 숨 마시고 후 내쉬면서 쭉 끌어당겨줍니다. 이때 목을 꽉 눌러서 꺾어버리는 게 아니라 목을 이렇게 이쪽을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당겨주시는 거예요. 다시 숨 마시고 한숨 쉬듯이 여기 귀에서부터 어깨 있는 쪽까지 쭉 늘어나게끔 해주세요. 다시 마시고 후. 한 번 더 마시고 반대쪽 갈게요. 오른손 들어서 귀를 감싼다는 느낌으로 쭉 당겨주세요. 똑같이 귀 옆선부터 어깨까지 쫙 당긴다는 느낌으로 숨 마시고 and 셋 마시고 넷 마시고 다시 왼손으로 오른쪽 귀 감싸서 오른손은 쭉 뻗어주실 거고요. 숨 마시고 똑같이 뽑아낸다는 느낌 유지하실 건데요. 팔까지 쫙 다 당기실 거예요. 너무 많이 당기시는 분들은 각도를 조금 낮추시면 좀 덜 당기시거든요. And 둘, and 셋, 마지막 넷. 반대로 손 등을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요. 후 내쉬면서 당겨주세요. And 둘, and 셋, and 넷. 이번에는 왼손으로 뒷목을 잡아주실 건데요. 오른쪽 목덜미를 쭉 잡아주실 거고요. 왼쪽 무릎 쪽으로 목을 당겨주실 거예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무릎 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둘, and 셋, And 넷. 반대쪽 갈게요. 오른손으로 왼쪽 목덜미 있는 부분 잡아주시고 오른쪽 무릎 쪽으로 당겨주세요. 마시고 후. And 둘, and 셋. 당기실 때 아래로 그냥 이렇게 눌러주시는 게 아니라 뽑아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당겨주시는 거고요. And 넷. 그대로 천장 보면서 목을 뒤로 쭉 뽑아내실 건데요. 이때도 뒷목이 접혀서 이렇게 꺾는 게 아니고요. 턱을 위쪽으로 뽑아 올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주시는 거예요. And 둘, and 셋. 뒷목에 주름이 생기지 않도록 C커브를 만든다는 느낌으로 턱을 위로 쭉 들어주세요. And 넷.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목에 무리가 안, 안 가게 스트레칭을 하는 방법이고요. 특히 요즘에 거북목, 일자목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도 이렇게 돌려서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목에 더 무리가 가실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에는 손 위로 깍지 껴서 쭉 뽑아 올리듯이 올려볼게요. 뒷목도 누가 정수리를 위에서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척추를 쭉 끌어올려주세요. 후 내쉬면서 팔꿈치를 쭉 끌어내려서 어깨 최대한 쭉 끌어내립니다. 이때도 역시 팔꿈치는 내리지만 누가 위에서 정수리를 이렇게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척추는 쭉 피는 거 유지해주세요. And 둘, 손을 위로 쭉 뻗었다가 내쉬면서 팔꿈치 밑으로 끌어내리고 and 셋, 뽑아 올렸다가 억지로 힘을 줘서 끌어내리시는 거예요. And 넷, and 다섯, and 여섯, 일곱, 으쓱했다가 내쉬면서 끌어내리세요. And 여덟, 으쓱, 어깨를 쭉 끌어내린다는 느낌으로. 아홉, 마지막 열. 좋아요. 손 옆으로 나란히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옆구리를 쭉 늘려주실 건데요. 이때도 무조건 이렇게 찌그러뜨리는 게 아니고요. 길게 유지를 하면서 갈비뼈를 바깥으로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쭉 늘려주시는 거예요. 많이 안 내려가도 좋습니다. And 둘 마시고 옆구리를 바깥쪽으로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내려가세요. 네, 셋 마시고 목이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시고 계속 갈비뼈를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스트레칭 해주세요. And 넷 마시고 바로 반대쪽 갈게요. 하나, 역시 갈비뼈를 밖으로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And 둘, and 셋, and 넷. 그대로 천천히 돌아오셔서 옆으로 다리 쭉 펴고 앉아주실 거고요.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손은 뒤로 짚어주실 건데요. 어깨 이렇게 힘 빠지지 않게 쭉 밀어내 주시고 오른쪽 발은 왼쪽 무릎 옆에 놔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시선은 오른쪽 바라보실 거고요. 다리는 왼쪽으로 쭉 돌려주실 거예요. 왼쪽 옆구리 있는 부분, 이 부분 스트레칭 되는 동작이고요. 하시면 허리 늘어진 거 빨리 잡으실 수 있는 동작입니다. 한 번 더 마시고 and 셋 마시고 다리 핀 상태에서 반대쪽 갈게요. 이번에는 다리는 오른쪽으로 몸은 왼쪽으로 돌릴게요. 마시고 and 둘, 골반 자체를 이렇게 돌려주셔야 스트레칭이 되시는 거예요. 지금 스트레칭 되는 부분은 이쪽 부분 스트레칭 되시는 거예요. And 셋, and 넷.
발 쭉 피신, 피신 상태에서 오른쪽 발을 왼쪽 무릎 옆에 교차해서 놔주실 거고요. 그대로 왼쪽 손으로 무릎을 쭉 밀어서 몸통을 돌려줍니다. 이때 오른쪽 다리에 최대한 힘 풀으셔서 이쪽 골반 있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스트레칭을 해주실 거거든요. 그냥 오른쪽 무릎에 바깥으로 힘을 줘서 밀어내시면 허리가 돌아가실 거예요. 그러면 허리에 무리가 가실 수 있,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허리를 돌리는 게 아니라 이쪽 다리에 힘을 빼서 이 골반 옆부분, 이쪽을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사실 허리를 이렇게 돌리지 않아도 충분히 그냥 이거를 밀어주는 것만으로도 골반이 스트레칭 되거든요. 한 번 더 마시고 허리를 돌리는 것이 아니라 다리에 힘을 빼고 골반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거예요. 반대쪽 갈게요. 왼쪽 발, 오른쪽 무릎 옆 마시고 후 내쉬면서 오른손으로 왼쪽 다리에 힘 빼고 밀면서 골반을 스트레칭 해주세요. 둘 마시고 셋 마시고 마지막 넷 마시고 그대로 엎드려 주실 건데요. 어깨 밑에 손목, 엉덩이 밑에 무릎 있는 상태에서 숨 마시고 후 내쉬면서 시선 앞쪽 보고 쭉 밀어내실 거예요. 이 요추 있는 부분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거든요. 다시 마시고 내려가실 때 최대한 가슴은 떨어뜨리고 내려가셔야 스트레칭이 되실 거예요. 네, 셋 마시고 넷. 그대로 엉덩이 높이 들어서 허벅지 뒤쪽 스트레칭 해주세요. 최대한 발 뒤꿈치를 바닥에 붙이려고 노력을 해주시고요. 상체는 꾹꾹 눌러주시고 엉덩이를 천장으로 쭉 보내주세요. 삼 초 유지할게요. 삼, 이, 일. 그대로 엎드려 주실 거고요.
두 다리는 주먹 하나 들어가는 공간으로 유지를 해서 쭉 뻗어주실 거고요. 손은 이렇게 W 모양을 만들어서 매트 바깥으로 최대한 넓게 가져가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숨 마시면서 시선 앞쪽 보면서 가슴을 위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들어 올릴 건데요. 이때 손은 살짝 땅을 저항한다는 느낌으로만 저항을 하시는 거고요. 등 쪽, 허리 쪽에 힘을 줘서 올라오시는 거예요. 우리 아기 안고 하려면 등 완전 너덜너덜해지잖아요. 그거 다시 조여주는 동작입니다. 후 내쉬면서 땅으로 다시 갔다가 숨 마시면서 들어 올려주세요. 손은 최대한 힘을 빼시고 등 힘으로만 올라오시는 거예요. And 셋 마시고 올라오고 내려갔다가 숨 마시면서 넷, and 다섯, up, 후, and 여섯, up. 이때 두 다리 쭉 들어 올려서 물장구 치듯이 십 초만 해볼게요. 허벅지 단단해진다는 느낌으로 계속 다리를 뻗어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and down. 한 번 더 up. 이 상태에서 다리 뻗어주시고요. 이번에는 팔도 같이 뻗습니다. And 하나, 둘, 셋, 엉덩이 꽉 조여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And 그대로 엉덩이 들어 올려서 뒤로 쭉 보내서 rest position. 둘, and 셋. 잘하셨어요. 그대로 고양이 자세 하신 상태에서 등을 위로 쭉 끌어올려서 등 한번 스트레칭 해주시고요. 후 내쉬면서 가슴 뚝 떨어뜨려주세요. And 둘, 쭉 누가 등을 천장에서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에휴. 한 번 더.
쭉, and 그대로 자리에 앉아주실게요. 오른쪽 다리 뻗으신 상태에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허벅지 같이 스트레칭 해주시고요. 이 상태로 사 초 유지할게요. 삼, 이, 일. and 돌아오시고 반대쪽도 역시 뒤꿈치 당겨주시고 숨 마시고 후 내쉬면서 옆구리보다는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 되는 거에 더 집중하시는 거예요. 셋, 둘, 하나, and 돌아오시고 어깨 위로 쭉 끌어올렸다가 툭, and 둘, 툭, and 셋, 툭. 이번엔 끌어올렸다가 억지로 끌어내려주세요. And 둘, 억지로 끌어내리고 마지막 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일 편보다는 조금 강도가 있는 운동 같이 해봤고요. 점점 이렇게 강도를 조금씩 조금씩 높여나갈 거니까요. 우리 임신 전후로 몸이 돌아오는 그날까지 같이 화이팅 해봅시다. 영상 좋아요와 추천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같이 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